위드 미니. 안녕하세요, 위드미니 구독자 여러분. 어, 미니 삼성전시장 오현석 과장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 삼성전시장에서 근무를 이제 가장 오래 하고 있는 직원 중 한 명인데 대략 이제 십 년 좀 넘었거든요. 그 기간 동안 계속 꾸준히 미니 판매하면서 저희가 이제 색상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 색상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니 차량은 사실 이제 색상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 없는 저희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출시가 됐다가 또 출시가 안 됐다가 다시 재출시가 됐다가 재출시가 안 됐다가 막 이런 것들이 많은데, 오늘은 그래서 미니 이 컬러가 다시 나왔으면 좋겠다 top 텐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 영상을 왜 찍냐면 고객님들이 이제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색상의 명칭은 모르세요, 솔직히. 근데 아, 나 길에서 그 색깔 봤다, 이 색 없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동안 이제 그 색상의 판매량 그리고 다시 찾으시는 빈도수를 토대로 제 나름대로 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선정해 봤습니다. 자, 먼저 십 위입니다. 바로 페퍼 화이트. 자, 페퍼 화이트라는 컬러는 가장 미니 고유의 그 색상이었죠. 그 크림색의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기도 해서 우리나라에 아마 가장 많을 것 같다는 색상인데, 최근에는 나누크 화이트라는 컬러로 이제 대체가 돼서 페퍼 화이트는 현재 판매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최근에도 우리 고객님들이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이 페퍼 화이트 차량에 대해서 구매하고 싶다는 의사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제가 십 위로 뽑았고요. 단 순위가 좀 밑에 있는 이유는 단종된 지가 이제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페퍼 화이트를 십 위로 뽑았습니다. 자, 구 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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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라피스 럭셔리 블루입니다. 자, 라피스 럭셔리 블루는 처음에 이제 클럽맨 컬러에 적용되었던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쉽게 말씀드려서 네이비 컬러, 좀 짙은 블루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 라피스 럭셔리 컬러가 굉장히 또 스토리가 있는 게, 실제 영국에서는 추가금을 지불해야 이 라피스 럭셔리 블루를 선택이 가능했는데, 국내에서 판매했을 때는 인기도 많았지만 따로 추가금을 주지 않고도 선택할 수 있었던 컬러입니다. 바로바로 그 다음은 팔 위 썬더 그레이입니다. 어, 썬더 그레이 컬러는 최초로 조금 고성능 모델에만 선택이 가능했던 컬러입니다. 컨트리맨 S 올포라든지 아니면 이제 미니 제이씨더블유 전용 컬러로 선택이 가능했고요. 이 썬더 그레이는 약간 이제 우리가 이제 광이 없다 보니까 약간 무광에 가까운 느낌으로 좀 인기가 많았습니다. 특히 우리 남성 고객님들의 인기를 많이 받았던 그런 컬러입니다. 자, 칠 위는 바로 에메랄드 그레이. 자, 에메랄드 그레이는 어 약간 카키색, 카키색 느낌의 에메랄드 그레이인데, 저희가 이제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 그리고 클럽맨. 클럽맨은 이제 한정판으로 나왔었던 적이 있었고, 어 색상 자체가 카키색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약간 뭐 국방색 그런 느낌이어서 특히 이제 뭐 캠핑 좋아하시거나 약간 밀리터리 룩 같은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색상 많이 선택을 하셨고요. 실제로 판매량도 굉장히 많았고 좀 판매가 종료된 이후에도 고객님들이 전시장에서 많이 찾으시는 색상입니다. 자, 다음은 육 위. 자, 육 위는 퓨어 버건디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십육 년도에 클럽맨이 런칭하면서 이 퓨어 버건디 컬러를 메인 컬러로 하는 이제 런칭 쇼가 진행이 되었고요. 그 당시 이천십육 년 당시에 버건디가 굉장히 유행했어요. 그래서 뭐 버건디 차량, 버건디 구두, 그리고 기타 이제 뭐 패션이라든지 의류, 액세서리 뭐 이런 부분에서도 버건디가 좀 약간 핫 컬러여서 버건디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이 퓨어 버건디에 들어가는 특징 중에 하나가 roof가 melting silver로 정해져 있어서 pure burgundy body에 melting silver, 이 조합으로 클럽맨 전용 컬러로 쭉 나오다가 쓰리 도어 에디션이 잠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전시장에서 고객님들이 오셔서도 가끔 어 미니 버건디 컬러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십니다. 자, 다음은 오 위입니다. 바로 아이스 초코입니다. 아이스 초코라는 컬러는 어, 쓰리 도어에 적용이 되었던 컬러고요. 아이스 초코는 약간 짙은 밤색, 브라운 색상으로, 브라운 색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브라운 색상의 루프는 블랙으로 저희가 출시가 되었고요. 비슷한 색상은 많았는데 이 정확한 명칭은 미니쿠퍼 아이스 초코입니다. 네, 바로 사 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위부터는 이제 조금 아, 이거 진짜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컬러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사 위는 바로 Volcanic Orange, Volcanic Orange입니다. Volcanic Orange는 이천십사 년에 R 시리즈였던 미니쿠퍼가 F 시리즈로 넘어가면서 이제 미니쿠퍼 삼 세대 런칭하면서 메인 컬러로 채택된 컬러입니다. 노란색에 가깝고요. 노란색이어서 당시에 출시할 때는 인기도 굉장히 많았고 점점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사실 그렇게 큰 판매량을 기록하지 못했어요, 이 컬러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약간 택시 색상하고 좀 비슷하다, 이래서 이제 많이 고객님들이 선택하진 않으셨는데, 뭐 단종이 되면 당연히 미니 전시장 오셔가지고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Volcanic Orange를 사 위로 뽑았습니다. 자, 다음은 삼 위. 삼 위는 우리 최하은 대리 지금 앞에서 촬영 도와주고 있는데 최하은 대리도 좋아하는 색상이긴 할 텐데 바로 Moonwalk Gray입니다. 자, Moonwalk Gray는 굉장히 할 얘기가 많아요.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다가 또 단종됐다가 다시 나왔다가 다시 지금 단종 상태거든요. 이 Moonwalk Grey는 사실 조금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서 저도 미니를 많이 구매했었지만 저도 그 컬러를 선택해서 실제로 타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Moonwalk Grey 컬러의 장점은 내가 옷을 어떤 스타일로 입어도 이 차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저처럼 지금 정장을 입고 있어도 괜찮고 아니면 조금 캐주얼해도 괜찮은 컬러다 보니까 많은 고객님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았고요. 지금 현재는 다시 단종 상태이기 때문에 또 많이 그렇게 전시장에서 오셔서 물어봅니다. 어, 그레이 컬러인데? 그럼 이제 제가 보여드리면 어, 이거 아닌데? 또 그레이 컬러인데? 보여드리면 어, 또 이거 아닌데? 결국에는 <laughs> Moonwalk Grey더라고요. 네, 다음은 이 위! 자, 이 위는 바로 우리 영국, 영국 하면 이제 옥스포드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어, 옥스포드 그린입니다. 미니쿠퍼에 있어서 그린은 British Racing Green을 많이 떠올리시는데 저희가 이제 옥스포드 그린이라는 모델이 있었습니다. 컨트리맨 전용 색상으로 있었고 지금 레벨 그린, 지금 판매 중인 레벨 그린보다 한 톤 더 진한 그린 색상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크한 느낌의 그린 컬러고요. 그 컬러가 이제 인기가 좋았던 이유는 낮에 딱 보면은 블랙인가 그린인가 약간 온도 차이가 조금 있거든요. 낮에 보더라도. 근데 밤에 보면은 확실히 블랙으로 표현이 돼서 굉장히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한테도 인기가 좋았던 컬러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일 위! 빠밤! 일 위입니다. 자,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올라오면서 쭉 올라오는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또 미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어, 이 컬러가 나올 때가 됐는데, 자, 사실 부동의 일 위죠. 바로 아이스 블루. 네, 아이스 블루입니다. 아이스 블루는 뭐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또 언젠가 한번 어, 미니에서 다시 나오겠지, 그때 꼭 사겠지. 저도 굉장히 아이스 블루를 좋아했고 또 전시장에 오시는 분들도 어, 그 하늘 색깔, 그 파스텔 톤? 약간 이런 표현으로 많이 물어보고 계시는데 어, 아이스 블루 컬러는 기존에 미니에서 계속 생산했던 컬러예요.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삼 년도를 마지막으로 I 시리즈의 종료를 시켰고요. 다시 F 시리즈가 나오면서 판매를 안 하다가 잠깐 레트로 에디션이 잠깐 나왔죠. 그때 이제 순삭으로, 순삭으로 판매가 끝났는데 지금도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그 모델, 그 색상 언제쯤 다시 한번 나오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오늘은 미니쿠퍼 오현석 과장하고 저희가 이제 단종된 컬러 미니 다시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컬러에 대해서 top ten 뽑아보도록 했습니다. 자, 이 영상을 아마 미니 코리아 직원분들도 보고 계실 건데 어, 색상 다시 한번 <laughs> 조금 고민하셔가지고 좀 많은 고객님들이 현장에서 기다리시는 색상 다시 한번 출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내년에 또 다른 컬러로 만나요.